치매 남편이 간병인의 손을 만지작거리는 이유. 남편이 치매로 요양원에 들어간 지 석 달째예요. 면회를 갔는데 유리창 너머로 남편이 간병인의 손을 잡고 웃고 있는 거예요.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. 화를 꾹 참고 병실로 들어갔지요. 그랬더니 남편이 저를 못 알아보고 손을 내미는 거예요.
손 한번 잡아봐.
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계속할게요. 손을 만지작거리더니
이 손이네.
하고는 아이처럼 좋아하더라고요. 간병인분이 조용히 알려줬어요.
아버님이 들어오는 사람마다 손을 만져보세요. 손으로 사모님을 기억하시나 봐요.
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. 남편이 저를 기억하지 못해도 앞으로 손만큼은 꼭 잡아줘야겠어요.